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그 에스엠피에스 전압이 약 한 구 볼트대에서 십 볼트대 밖에 나오지 않는 어, 에스엠피에스입니다. 음, 공칭 전압이 몇 볼트가 나와야 되냐면요. 육십 볼트, 육십팔 볼트? 육십팔 볼트 이런가? 음. 육십팔 볼트 나와야 되네요. 육십팔 볼트 십사 점 칠 암페어짜리 파워서플라이입니다. 파워서플라이인데 이게 전압이 한 십 볼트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서 어, 점검을 하던 중에 음, 이상을 발견을 했습니다. 음. 이게 어, 피더블유엠 컨트롤러입니다. 이 피더블유엠 컨트롤러가 음, 피더블유엠 아이씨가 남바가 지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참 어떻게 할 수도 없고 해서 이제 비슷한 것을 하나 챙겨 와서 봤는데 어, 회로가 거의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음, 핀 맵도 비슷하고 뭐 동일하고요. 뭐 비슷한 게 아니고 동일하고 해서 거의 같은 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한번 교체를 하고 어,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일단 이 부품들 중에서 여기 보면은 어, 저항 하나가 이게 지금 제가 몇 번 피더블유아이씨를 여러 개를 어, 핀 맵이 비슷한 것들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다가 지금 부품들을 많이 태워 먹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부터 교체를 하고 어, 한번 실장을 해서 테스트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지금 교체해야 될 게 이거 교체해야 되고요. 에스씨알, 어, 트랜지스터, 피더블유엠 아이씨, 그 다음에 트랜지스터 두 개. 이건 이제 교체를 하기 위해서 이게 열풍기로 작업을 하려고 그러면 이걸 드러내야 됩니다. 어, 일단 먼저 뭐 요거부터 드러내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하, 이거 일단 제가 이거 탈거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음, 일단 이렇게 알씨디와 티알들을 다 제거를 했습니다. 일단 잔납을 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납을 제거를 하고요. 음, 준비해뒀던 일단 뭐 에스씨알, 아이씨 뭐 이런 부분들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이 부분은 다 납땜을 완료했고요. 음, 냉납이 있는지도 봤는데 살짝 납이 덜 먹은 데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처리를 하고 보드에 실장하도록 해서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제 냉납이 있는지, 그 다음에 쇼트된 부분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 유심히 관찰을 잘 해야 되고요. 뭐 다른 부분들도 좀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보면은 납땜이 안 된 곳들이 있고, 또 부품이 아예 삽입이 안 된 부분들이 있고, 어, 그래서 좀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일단 다 된 것 같습니다. 다 된 것 같고 한번 전원을 준비를 해서 한번 넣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씨, 에이씨 이백이십을 넣고요. 이 두 단자가 엘엔, 그 다음에 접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과연 어떨지 일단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음, 전원이 안 들어오네요. 다시 좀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이백이십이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 이백이십이 안 들어오네요. 다시 켜고, 예, 이백이십 원 들어왔고요. 그러면 어딘가 수리가 잘 못됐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끄고 점검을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냉납을 봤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냉납이 하나 보이죠? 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핀, 육 번 핀이 지금 냉납이 하나 보입니다. 일단 저 냉납 처리하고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납 처리는 했고요. 다시 삽, 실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끝나야 되는데 어, 이렇게 삽질을 하게 됩니다. 물론 피더블유엠 아이씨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피더블유엠 아이씨를 넣어서 또 테스트 해보고, 왜냐면 지금 피더블유엠 아이씨가 품번이었기 때문에 음, 어려움이 있습니다. 음, 쇼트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냉납 확인하고요. 음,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전원 들어왔고요. 음, 이때가 가장 긴장이 됩니다. 음. 전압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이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예, 육십팔 볼트 나옵니다. 아마 그 피더블유엠 아이씨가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품번은 모르는데 일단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정상적으로 전압도 나오고요. 일단 이제 부하 테스트를 해 봐야 되는데, 부하 테스트가 지금 육십팔 볼트짜리 지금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저에게. 그래서 일단 뭐 이것으로 아마 수리가 완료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음, 이렇게 피더블유엠 아이씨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품번이 지워져 버리고 이러는 것들이 사실 수리가 굉장히 난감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수리를 하기 위해서 그 이렇게 이제 회로를 유추를 하고, 아, 이것이 어떤 것이 들어갔을 것이다 라고 그냥 유추를 해야 되는데, 사실 그 수리를 하는 입장에서는 그것을 유추해 낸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피더블유엠 아이씨를 이제 여러 방면으로 해서 어 뭐 회로를 우회해서 이렇게 넣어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고장 범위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어, 고장 범위가 넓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시간도 많이 흐르고 또 금전적인 부분도 많이 발생을 하고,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물론 수리는 완료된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서 여러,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다는 거. 어, 이번 수리기는 참 어려운 수리기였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